안녕하십니까, 여러분. I'm not in the mood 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맨 끝에 있는 mood 하면 기분. 그래서 직역을 하면 I'm not in, 나는 뭐뭐 안에 있지 않다. 그리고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안에 있질 않다. 그래서 I'm not in the mood 라는 패턴은 우리말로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to 또는 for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를 보시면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 때 또는 그 상태에 있고 싶지 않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러면 오늘 배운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농담할 기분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not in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농담할 이라는 의미로 for a jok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에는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전치사 for를 썼고요. 그래서 for a joke, 농담을 위한 기분이 아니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농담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 또는 그 상태에 있고 싶지 않다. 이러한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in the mood for a joke. 농담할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외출할 기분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not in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외출할 이라는 의미로 to go out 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for가 아니라 to를 썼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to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to 다음에 go 동사 원형을 썼고요. Go out 하면 외출하다, 밖으로 나가다. 그래서 내가 외출할 마음이 들지 않는다 또는 그 상태에 있고 싶지 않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in the mood to go out. 외출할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말장난할 기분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not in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말장난할 이라는 의미로 for a pun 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끝에 있는 pun 하면 말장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에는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전치사 for를 썼습니다. 그래서 for 다음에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는 pun이라는 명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장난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 들지 않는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in the mood for a pun. 말장난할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이번 문장은 그럴 기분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not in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그럴 이라는 의미로 to do that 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에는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to를 써서 to 다음에 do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to do that 하면 그렇게 할, 그럴 이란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할, 그러할 기분이 아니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in the mood to do that. 그럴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쇼핑 갈 기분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not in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쇼핑 갈 이라는 의미로 to go shopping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to를 썼고요. To 다음에 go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go shopping 하면 쇼핑 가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내가 쇼핑 갈 마음이, 쇼핑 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 또는 그 상태에 있고 싶지 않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in the mood to go shopping. 쇼핑 갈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커피 마실 기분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not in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커피 마실 이라는 의미로 간단하게 for coffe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에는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전치사 for를 썼고요. 그래서 for 다음에는 coffee 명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내가 커피 마실 마음이 없다. 그러할 마음이 들지 않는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in the mood for coffee. 커피 마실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이번 문장은 얘기할 기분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not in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얘기할 이라는 의미로 to talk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to, 그래서 to 다음에는 talk, 말하다, 얘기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내가 얘기할 마음이 들지 않는다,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in the mood to talk, 얘기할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이번 문장은 점심 먹을 기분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not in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점심 먹을 이라는 표현으로 for lunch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에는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for 전치사 for를 썼고요. 그래서 for 다음에는 lunch 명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내가 점심을 먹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 또는 그 상태에 있고 싶지 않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in the mood for lunch. 점심 먹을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할 문장은 영화 볼 기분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not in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영화 볼 이라는 뜻으로 to see a movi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to, 그래서 to 다음에는 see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리고 see a movie 영화를 보다 또는 see 대신에 watch, watch a movie 라고 쓰셔도 똑같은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내가 영화를 보고 싶은 마음이 지금은 들지 않는다. 그 상태에 있고 싶지 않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in the mood to see a movie. 영화 볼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할 문장은 일할 기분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not in the mood, 뭐뭐 할 기분 아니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일할, 그래서 for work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I'm not in the mood 다음에 전치사 for를 썼고요. 그래서 work, 일, 작업이라는 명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은 일을 할 마음이 들지 않는다 또는 그 상태에 있고 싶지 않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in the mood for work. 일할 기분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농담할 기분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for a joke. I'm not in the mood for a joke. I'm not in the mood for a joke. 외출할 기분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to go out. I'm not in the mood to go out. I'm not in the mood to go out. 말장난할 기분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for a pun. I'm not in the mood for a pun. I'm not in the mood for a pun.
그럴 기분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to do that. I'm not in the mood to do that. I'm not in the mood to do that. 쇼핑 갈 기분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to go shopping. I'm not in the mood to go shopping. I'm not in the mood to go shopping. 커피 마실 기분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for coffee. I'm not in the mood for coffee. I'm not in the mood for coffee. 얘기할 기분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to talk. I'm not in the mood to talk. I'm not in the mood to talk. 점심 먹을 기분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for lunch. I'm not in the mood for lunch. I'm not in the mood for lunch. 영화 볼 기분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to see a movie. I'm not in the mood to see a movie. I'm not in the mood to see a movie. 일할 기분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for work. I'm not in the mood for work. I'm not in the mood for work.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